너는 지구를 지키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
난 텀블러를 갖고 다니면서 플라스틱 컵 안 쓰기를 개인적으로 실천하고 있지.
그렇다면 리사이클링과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알고 있어?
리사이클링은 폐기된 자원을 가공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거잖아.
그렇다면 업사이클링은 어떤 거지?
둘 다 폐기된 자원을 이용하는 건 같지만 리사이클링은 재료를 추출해 가공하는 것이고 업사이클링은 디자인만을 변형해서 질이 높은 제품으로 재탄생하는 걸 말해.
그래서 오늘 상임위썰에서는 업사이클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바로 폐현수막의 환골탈태 이야기야.
영숙 씨와 친구들은 대학에서 환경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었어. 평소 텀블러 쓰기, 장바구니 사용, 일회용품 안 쓰기 등 생활환경 실천 탭을 꼭 활용하는 편이었지.
한 명 한 명의 작은 실천이지만 환경을 지키기 위한 큰 노력이라 생각해.
영숙 씨와 친구들은 재활용품에 관해 이야기하던 중 새로운 뉴스를 접하게 돼.
폐현수막. 나도 그 양이 정말 심각하다고 들었어.
한 집계에 따르면 2022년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발생한 폐현수막이 260만 장으로 1,500톤에 달한다고 해.
정말 상상이 안 되는 양인데 폐현수막을 활용한 제품들이 있다고?
맞아. 현수막 재질 자체가 굉장히 튼튼해서 장바구니나 마대, 우산까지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
또한 아트 디렉터와 패션 디자이너로 구성된 프로젝트 팀이 제작한 폐현수막 자켓도 선거 현장에서 활용됐다고 해.
정말 뜻깊은 프로젝트다. 폐현수막이라는 것이 전혀 안 느껴진 제품들이야.
이렇게 폐현수막을 이용한 다양한 제품들이 더욱 활성화될 수 있는 정책 마련을 위해 조례안이 발의됐어.
바로 서울특별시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 산업 진흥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야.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
총선 이후 증가하는 폐현수막에 대한 재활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자치구가 제거 또는 수거한 현수막에 대한 친환경적 재활용 정책을 지원할 수 있도록 조례의 근거를 마련하고자 했어.
실생활에서 활용 가능한 제품들이 많아져서 시민들에게 전달되면 좋겠다.
뿐만 아니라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는 다양한 논의가 있었다고 하는데 회의 모습을 한번 볼까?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도시공간본부 소관 추가 경정 예산안의 보고를 받고 사업 목적에 부합한 효율적인 예산계획 수립을 당부하며 추경 요청 사업에 대해 자세히 논의했어.
사고 이월 사업들을 대부분이 준공기간 미도래로 인한 그 사유란 말이죠.
네네.
어쩔 수 없었던 그 경우도 있겠지만은 예산 편성 단계부터 당연하게 이월을 전제하는 거를 지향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음부터는 꼭 이 문제를 좀 유념해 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30 서울특별시 도시재생전략계획 변경안 보고에서는 남산 일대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신규 지정과 관련하여 명동 관광특구와 서울의 명소인 남산을 연결하는 사업의 경우 남산 생태 보존에 초점을 맞춘 사업을 진행해달라고 당부했어.
예장공원이라든지 기타 등등 곤돌라 이런 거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보다 더 우선시 해야 되는 것은 생태회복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사업을 하실 때에 훼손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연구를 하셔야 될 거다.
또한 이번 정례회에서는 청년 참여 활성화 지원 조례안이 발의됐는데 청년기본법을 반영해서 청년들이 예산 편성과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정 참여 범위를 명시했어.
뿐만 아니라 청년들이 직접 예산을 제안하는 청년 자율 예산이 법과 원칙에 따라 편성될 수 있도록 기준도 마련했어. 이렇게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제324회 정례회에서 총 8건의 안건을 심사했어. 제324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의 상임위썰은 여기까지야.
그럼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